대한민국은 지난 17년간 330조 원을 저출산 대책에 쏟아부었지만 작년 우리 출산율은 0.78명으로 세계 꼴찌였습니다. 인구 소멸로 사라지는 최초의 국가로 지목될 정도로 저출산은 이미 심각한 재앙이 됐죠. 아이를 안 낳는 이유는 사회적, 경제적으로 셀 수 없이 많지만 최소한 양육비 때문이라는 말은 나오지 않도록 하자는 논의가 최근 정치권을 중심으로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외국인 가사 도우미를 월 100만 원에 도입하자는 논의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이태희 기자가 양육비 때문에 아이를 낳지 않겠다는 부부를 만났습니다.
17년차 엔지니어로 직장에 다녔던 45살 임경희 씨. 3년 전 늦둥이를 임신한 뒤 회사를 그만둬야 했습니다.
기분이 좋아진 동생 아구가 노래를 불렀어요.
아이를 돌봐줄 도우미 비용 때문이었습니다.
300에서 350, 집에서 아예 상주하시는 분들은 더 금액적으로 더 비싸고요. 차라리 제가 집에 있는 게 경제적으로 도움이 더 되는 거죠.
국내 가사 도우미 지급은 평균 15,000원 수준, 한 달이면 300만 원을 훌쩍 넘습니다. 국내 여성 근로자 월평균 임금과 별 차이 없습니다. 작년 한 해 직장을 그만둔 여성 140만 명 중 절반은 양육 부담 때문이었습니다.
애를 낳아서 도저히 키울 수가 없는 양육비 부담이 굉장히 큰 이유로 작용하고 있다.
이대로면 한국이 최초의 인구 소멸 국가가 될 전망입니다.
Unless things are changed, projection which has been produced recently suggested that the year 2750 was when the last Korean would disappear from the planet.
세계 최저 출산율을 반등시키려면 소득 대비 세계 1위인 양육비 질곡으로부터 해방시켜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TV조선 이태희입니다.